이번 강의는 육 다시 팔 몫 어림으로 하기. 어, 나눗셈에서, 나눗셈 풀이에서 마지막인데요. 물론 육 다시 구가 이야기 수학이 하나 있는데 실질적으로 어, 세로셈으로 나눗셈을 하는 어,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제 마지막까지 온 것이죠. 자, 세 가지 예제가 있습니다. 육백십팔 나누기 십이라고 십이가 있고요. 사천오백칠십삼 나누기 오십이가 있습니다. 팔천이백육십팔 나누기 십오가 있고요. 음, 내용 한번요. 모습만 보세요. 이렇게 이거 뭐 세 자리에서 두 자리, 네 자리에서 두 자리는 divisor가 두 자리죠. 뭐 이렇게 쭉 갑니다. 네 자리수 나눗셈도 하고요. 자, 질문. 위 세 개의 나눗셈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공통점을 찾아볼게요. 음, 물론 어, 나머지가 일단 요건 육이고 일 번 문제, 이건 사십구고 이건 삼십삼입니다. 어, 물론 나머지 remainder가 영이 아니기도 하지만 쭉 나누어 떨어지지 않지만 제수, divisor가 모두 뭐죠? 두 자리 수입니다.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그죠? 피제수, 피제수가 육백십팔이다, 세 자리다, 네 자리다, 팔이육팔 네 자리다 이렇게 늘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divisor, 제수가 두 자리라는 거. 그 다음 어, 영어로는 long division, 세로셈이니까 이렇게 long division으로 가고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with two digit divisor, 자, 두 자리수 나눗셈이란 뜻이에요. 세로셈, 두 자리수 나눗셈, 제수가 이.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팔십칠 나누기 십칠도 여기 divisor가 두 자릿수인데요. 어, 만약에 어, 몫을 사로 한번 가정해 본 거예요. 십칠 곱하기 사, 칠, 사, 이십팔, 일, 사는 사, 그 육십팔이 되죠? 그 나머지가 십구니까 한 번 더 나누어 줄 수 있죠. 그래서 어, 팔십칠 나누기 십칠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두 자릿수 팔십칠 나누기 십칠을 사로 하니까 여기 십구가 남아서 한 번 더 나눠줄 수 있기 때문에, 그쵸? 그 마이너스 동순우가에서 마이너스 십칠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죠. 더 빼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몫을 이쪽으로 와서 오로 해줍니다.
자, 여기도 오. 그리고 칠, 오, 삼십오, 삼이 있고요. 일, 오는 오, 팔십오. 자, 나머지 이가 됩니다. 그쵸? 이는 십칠로 더 빼줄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나눗셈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몫을 구할 때 어림을 잘 해야 한다는 것이죠. 어림. 그쵸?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음, 거꾸로 얘기해 보면은 이거를 만약 구구단 사 단으로 한다면, 그쵸? 음, 구구단 사 단으로 한다면 아이들이 만약 사 곱하기 십칠은 칠, 사, 이십팔, 일, 사, 사, 육십팔. 뭐 이걸 암기하고 있으면 금방 할 수 있겠죠. 또 오 단에 십칠, 칠, 오, 삼십오, 팔십오. 그쵸? 아이들이 암산을 해가지고, 그쵸? 요거 사 곱하기 십칠 육십팔인 걸 알고 있으면, 그쵸? 음, 야, 이거 몫 사로 하면 안 돼. 팔십오도 있어. 왜냐, 오 곱하기 십칠 팔십오거든? 어, 팔십오로 해야지 팔십칠가 어림으로 제일 가까워. 그쵸? 그럼 빼면은 작은 수가 나오니까 당연히 십칠보다 작으면 나머지가 맞아. 만약에 사 곱하기 십칠을 외워서 육십팔인데 야, 이거 십구 나오면 한 번 더 나눠줘야 되거든? 이걸 다 암산으로 하고 있다면, 그쵸? 어, 어림을 안 해도 되지만 또 어찌 보면 이렇게 뭐 십구 단까지 외워야 되나 라고 하지만 굳이 뭐 이거 나눗셈 풀려고 롱 디비전 하나 하려고 십구 단 외울 필요는 없는 거죠. 그죠? 어림을 잘하면 되고 있습니다. 자, 오십육 나누기 칠십도 한번 볼게요. 어, 오십육 나누기 십사인데요. 뭐 i가 십사 곱하기 사를 알면 아이고 오십육이네. 십사 곱하기 사. 그쵸? 자, 사 단으로 해볼게요. i가 음, 십사가 나왔는데 i가 십사하고 오십육을 한번 보고 있어요. 어, 이거 사 단에 십사구나. 오십육 나누어 떨어지네. 그러면 뭐 이렇게 구할 수도 있지만, 그쵸? 어, 먼저 한번 어림으로 어, 오를 한번 넣어보는 거야. 이게 오십육이니까, 그쵸? 오를 넣어볼까? 어머니는 당연히 알겠죠. 오, 사, 이십이기 때문에 십 곱하기 오 하면 오십 넘어버리죠. 칠십이 되죠. 그쵸? 이렇게 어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보다 작은 오십육인데 십사랑 했을 때 당연히 오는 안 돼요. 오십이 너무 가까워지니까. 그쵸? 이걸 십이라고 생각하고 사십 정도 넣어보자. 사, 사, 십육이 있으니까. 그쵸? 그런 식으로 어림을 하는 거예요. 자, 십사를 한 십 정도로 보고요. 오십육이니까 오를 생각해보면 오, 사, 이십, 일, 오는 오 해서 넘어가지 오십이. 그래서 오십육이고 얘 한 십 정도를 생각했을 때 야, 오 안 되니까 사 정도를 넣자. 그쵸? 네. 아니면 뭐 십이 정도로 생각해 보는 거예요. 십사를 한 십이 정도 생각해 놓고, 그쵸? 음, 오십육을 봤을 때 야, 이거 오만 넣어도 이, 오십, 육십이야. 그러니까 사 정도 넣어. 이게 제일 좋아. 그쵸? 사로 선정을 하고, 그쵸? 이제 제수 십사. 십사 곱하기 사는 사, 사, 십육, 일, 삼, 사, 오십. 오, 정확히 떨어졌네. 이런 식으로 어림을 하는 거예요. 요 십사 크면 좀 작아, 작게 해가지고 한번 어림을 해도 돼요. 십사가 아니라 십이 정도. 자, 아이가 십구 단을 외우고 있어. 십사 곱하기 사는 오십육을 알고 있다면, 그쵸? 어림으로 풀지 알고 단번에 몫 사로 정할 수, 몫을 사로 정할 수 있겠지만, 그쵸? 암산으로. 어, 제수가 두 자릿수인 나눗수 어림으로 풀어보는 연습을 많이 해서 익숙해지면 되는 것입니다. 그쵸? 연습을 많이 해서 익숙해지면 되는 것입니다. 자, 구구단 많이 하면, 구구단만 암기하면 되고요. 오히려 십구 단을 외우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곱셈에서 이런 것들을 많이 지나치게 되죠. 뭐 십칠 곱하기 뭐 오, 그쵸? 이런 걸 암산을 많이 시키면 돼요. 칠, 오, 삼십오, 삼을 넣어 일, 오는 오, 팔십오, 뭐 이런 식으로요. 요거를 많이 연습해 놓으면 어림을 할 때 어렵지 않다는 거. 이렇게 곱셈할 때, 그쵸? 어, 조금 조금씩 그냥 암산겸으로. 자, 어머님 팔십오 나누기 오를 시키고 싶으면은, 음, 예를 들어서 이거랑 비교하라 하면 되죠. 곱셈 할 때부터 음, 십칠 곱하기 사는 뭔가 한번 따져보고요. 칠, 사, 이십팔, 육십팔, 그쵸? 육십오하고 팔십오하고 따져봐가지고, 어, 나중에 어림으로 할 때 사를 선정할 건지 오를 선정할 건지, 예를 들어서, 어, 피제수가, 어, 팔십이라고 하면, 그쵸? 오로 하면 팔십에서 팔십 넘으니까 사로 해야 되는 거고, 그쵸? 만약 피제수가 구십이면 음, 요거 divisor를 오로 해야 된다는 거, 뭐 이런 감을 익혀주면 되는 거죠. 어, 십칠 곱하기 오를 하니까 구십이랑 가까워지고, 십칠 곱하기 사랑 하니까 칠십이랑 가까워지니까 팔십 정도를, 어, 피제수를 나누려면 사 정도로 해야 된다. 뭐 이렇게 감을 잡으면 됩니다. 곱셈할 때.
자, 또 피제수가 두 번, 두 자리인 거, 그쵸? 이렇게 보고 있죠. 자, 그쵸? 음. 팔십팔과 십칠 할 때는, 음, 곱하기 오 하면 팔십오 되는 거 아까 예를 들었나요? 음. 음, 십칠 곱하기 오 이렇게 예를 들었죠. 이렇게 곱셈에서 또 감을 갖고 있으면 빨리 할 수, 금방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또 십육 곱하기 육도 나누어 떨어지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어, 두 자리 두 자리는 비교해서 몫이 한 자리로 나왔는데, 어, 백구십이 나누기 이십사 같은 경우는 요 첫 번째 백구십이라는 걸 이십사로 나눌 때 여기 일도 올 수가 없어요. 그쵸? 네. 그래서 어, 어찌 보면은 이제 여기 그 두 자릿수 곱하기 팔이라는 거, 이쪽 암산이 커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이들은 이십사 곱하기 팔을 해야 되는데요. 사, 팔, 삼십이, 이, 팔, 이십육, 백구십이, 그쵸? 이런 식으로 좀 암산할 때 세 자리까지 암산할 수도 있어야 돼요. 자, 읽어볼게요. 육 번과 같은 경우 제수 이십사를 백구십이에 십구와 비교할 때 백구십이에 여기 앞에 십구 두 자리씩 하면 잘라서 비교하는 거죠. 자, 이십사 더 크므로, 그죠? 제수가 더 크므로 두 자리씩 쪼개서 나눌 수가 없게 됩니다. 첫 번째 두 자리를 비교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백구십이와 이십사를 통째로 직접 나눠야 합니다. 그쵸? 좀 지워보고요. 자, 백구십에 이십사를 봤을 때, 그쵸? 어, 두 자리, 두 자리를 쪼개서 볼 수 없기 때문에 백구십이와 이십사, 세 자리와 두 자리를 통째로 한번 나누기. 반대로 역산이니까 곱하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친구들이 곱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이십사 곱하기 팔 통째로 곱하기 했을 때 세 자리 숫자가 나오는 거. 그쵸? 이런 곱셈도 암산으로 잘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리를 했는데 결과 세 자리 나오는 거. 이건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리를 했는데 다 두 자리죠. 십칠 곱하기 오는 팔십오, 십육 곱하기 육은 구십육. 이런 건 좀 쉬운데 두 자리 한 자리 했는데 세 자리가 나오는 거. 자, 요 예제를 보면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와요. 자, 사만 칠천삼백이십, 사칠삼이공에서 좀 바꿔볼게요. 음.
피제수가 음, 제수가 삼십오죠. 두 자리수. 그쵸? 자, 그러면은 사십칠 두 개 두 개 쪼갰을 때 하나 들어가는 거 여긴 쉬워요. 삼십오를 빼면 백이십삼. 그쵸? 백이십삼하고 삼십오를 했을 때, 자, 삼을 해주면은 두 자리 곱하기 한 자리가 백오. 세 자리가 됐죠? 그쵸? 자, 사, 어, 사, 백이십삼, 여기 백이십삼에 여기 백이십삼 나누기 삼십오는 몫을 삼으로 어림하여 삼십오 곱하기 삼, 요 백오. 두 자리 한 자리인데 세 자리가 나왔어요. 이걸 암산할 수 있어야 되고요. 또 백이십삼에서 백오를 빼니까 백팔십이. 그쵸? 요 백팔십이는 요 색깔 좀 바꿔볼게요. 음. 요, 요 백팔십이는 그쵸? 요쪽 이렇게 백팔십이 나누기 삼십오는 몫을 오로 어림했는데요. 여기 오로, 그쵸? 오로 어림했는데 삼십오 곱하기 오는 또 세 자리가 나오네요. 오, 이십오, 백칠십오 이렇게. 그쵸? 요거 세 자리 두 자리 몫을 할 때 역산으로 곱셈은 이렇게 세 자리가 나오는 거. 음, 요런 건 이제 좀 난이도가 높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다 빼면 칠십이 됐고요. 칠십을 삼십오로 나누면 두 개. 여긴 좀 쉬워요. 그래서 나누어 떨어진다. 됐죠? 음. 이렇게 됐죠? 또 팔 번 오공삼육공 오만 삼백육십일에 사십삼은 첫 번째, 자, 일이 들어가죠. 그래서 사십삼. 여긴 쉽네요. 그쵸? 그래서 칠십삼이 나왔고, 이거 두 자리네? 두 자리 두 자리면 하나만 들어가면 되네. 이것도 쉬워요. 자, 이제 삼백육. 삼백육이 나오고, 어, 두 자리로 나누는데 얘는 어떻게 될까요? 몫을 칠로 어림하면, 그쵸? 사십삼 곱하기 칠, 삼백일. 또 세 자리 수가 나왔네요. 세 자리. 됐죠? 그러니까 요런 거를 암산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세 자리가 나오는 숫자들. 그쵸? 그래서 빼주면 오십이 되고 오십에 사십삼이 한 번 들어가니까 요번에는 나머지가 칠인 경우가 되겠습니다. 팔 번 이제 풀었고요. 자, 육, 칠, 팔과 같이 육, 칠, 팔 볼게요. 육 번 이것도 이십사 곱하기 팔 했을 때 백구십이가 나오는 거. 칠 번에서 요 세 자리 수를 삼십오로 백이십삼 세로 나눴을 때 요 암산 잘해야 되는 거 백오가 나오는 거. 또 백팔십일을 삼십오로 나눴을 때 삼십오 곱하기 오는 백칠십오가 된 암산을 해야 되는 거. 또 팔 번에서는 요 삼백육이 나왔을 때 사십삼을 나누면 삼백일이 된다는 암산 세 자리. 그죠? 그래서 육 번, 칠 번, 팔 번과 같이 자, 두 자리수 곱하기 한 자리수 띄어쓰기 해야 되죠? 두 띄고 자리수 뛸게요. 근데 띈 걸로 치고 했을 때 뭐가 난다고요? 세 자리수 결과가. 자, 요런 곱셈을 잘 암산할 수 있으면은 몫을 어림으로 해서 하는 나눗셈을 잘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곱셈을 할 때 두 자리 한 자리 수, 아이들은 두 자리수 곱하기 두 자리수를 어려워하지만, 그쵸? 곱하기로 할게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기억나시 곱셈 공식으로도 했었고, 순서로 보면 일의 자리 곱해주고 뭐 이렇게 크로스로 해주고, 그쵸? 마지막 십의 자리 십의 자리 뭐 이렇게 곱셈 하는 거 기억나시죠? 이게 더 난이도가 높을 것 같지만 나눗셈을 할 때는 두 자리수 한 자리수를 곱했을 때 요 세 자리수 나오는 게 제일 어렵고요. 물론 두 자리수 곱하기 한 자리수 해서 여기 두 자리수 나오는 것도 잘 해야겠죠. 그쵸? 여기서 두 자리수가 되는 것도 당연히 암산을 잘하고 하면 어림으로 할 수 있는, 어림으로 하는 나눗셈을 잘할 수 있다는 거. 자, 이렇게 문제를 잘 분석했습니다. 아이들이 곳곳에서 나눗셈을 하는 게 어렵다면 두 자리수 곱하기 한 자리수 연습을 많이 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요. 음. 자, 그래서 육 번, 칠 번, 팔 번 같이 세 자리수, 두 자리수를 통째로 나누어 하는 케이스 문제를 아이들이 익숙하게 풀 수 있도록 반복해야 됩니다. 자, 육백십팔 나누기 십이, 세 자리, 두 자리 했을 때, 또 사오칠삼 나누기 오십이 할 때, 그쵸? 음, 이렇게 세 자리를 구해야 되네요. 한 번에. 그쵸? 그 다음에, 음, 팔이육팔. 여기는 숫자 네 개로 큰데, 푸는 과정에 세 자리 나온 게 하나도 없죠. 다 두 자리, 두 자리에서 끝나죠. 자, 이런 건 쉬운 문제예요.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이 번 문, 이 번 문제, 세 번 문제 난이도를 따져보면 사백십삼과 오십일을 통째로 나눠야 되는 이 번이 높다는 것이죠. 이 번. 딱 문제만 봐도 요거. 그쵸? 그래서 왜냐하면 통째로 오십이 곱하기 칠을 해서 삼백육십사를 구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쵸? 이 부분이 제일 난이도가 높다는 거예요. 여기는 다 두 자리 두 자리에서 끝났죠? 여기도 그렇고요. 두 자리, 두 자리, 두 자리, 두 자리. 이거 너무 쉬워요. 팔이육팔 나누기 육십팔 한번 해볼게요. 왜 쉬운지.
자, 팔이육팔 나누기 십오. 그쵸? 팔십이 두 자리에 십오가 얼마 들어갈까? 어림으로 오, 오십, 칠십오 정도? 그쵸? 육 하면 육, 오, 삼십, 팔십, 육, 오, 삼십, 일, 육, 구십이니까 넘어가죠. 오로 할게요. 오, 오, 이십오, 일, 오는 칠십오. 요거 암산 됐고, 저 십이 빼기 오는 음, 칠. 근데 내가 할까? 그냥 칠이죠? 칠십육 하나 내려가고 칠십육하고 또 오. 앞에서 한번 했네요. 칠십오. 그쵸? 십팔. 십팔엔 십오가 한 번 들어가니까 십오. 그쵸? 자, 삼. 자, 여기서 다 빼기 처리를 해주니까 요거는 이제 미국 친구들이 푸는 거를 문제를 따온 거예요. 자, 이 문제는 팔천이백육십팔 십오를 나눠서 숫자 큰 것 같은데 고것 가정에서 다 이 두 자릿수만 나누면 되니까, 그쵸? 의외로 쉬운 문제라는 거, 그쵸? 그 다음에 사오칠삼 나누기 사백십육은 한번 해볼게요. 자, 사천오백칠십사 이거 나누기 한번 해볼게요. 사천오백칠십삼 나누기 오십이는 첫 번에 여기 두 자리 끊었을 때 못 들어가죠. 사십오 작아서. 그리고 사백오십칠하고 오십칠 통째로 이제 오십이를 암산해야 되는데 한 팔로 어림을 해볼게요. 오팔 사십이니까 사십오에 가깝죠. 이팔에 십육, 그쵸? 오팔 사십, 사일육, 그쵸? 칠 빼기 육은 일, 오 빼기는 또 사, 그쵸? 어, 사백십삼, 어, 또 칠오 삼십오, 오팔 사십, 음, 팔로 하면 넘어가요. 사백십육 했으니까, 그러니까 칠로 하면 되겠죠? 이칠에 십사, 칠오 삼십오, 삼백육십사. 자, 여기 빼기 처리해주면은 얘는 사십구. 그쵸? 나머지 사십구가 됐죠? 자, 요번에는 음, 세 자릿수, 두 자릿수 암산을 해야 하는 부분이 이렇게 사백오십칠일 때 요거 사백십육 뽑아야 되고요. 사백십삼일 때 칠을 선정해서 삼백육십사. 그쵸? 음, 그래서 어, 난이도는 이 번이 높아요. 자, 사백십삼과 오십일을 통째로 나누어서 삼백육십사가 되는 거. 또 사백오십칠과 오십일을 팔로 나눠서 사백십육이 되는 거. 자, 여기에서 이 번이 높다는 거죠. 자, 몫을 어림해서 나눗셈을 하는 문제는 두 자릿수, 두 자릿수와 세 자릿수, 두 자릿수를 <clears throat> 통째로 암산으로 나누어야 한다는 거. 자, 나눗셈을 할 때, 어림할 때는 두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 그쵸? 어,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 자, 요런 경우요. 그쵸? 요런 거를 암산을 잘하면은 나눗셈을 잘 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요번 단원에서 어림으로 나눗셈 하는 것이고요. 자, long division이고 digit가 두 자릿수. 세 자릿수는 아마 암산을 못할 것 같은데요. 그쵸? 그래서 두 자릿수까지만, 재수가 두 자릿수까지만 잘 커버하면 나눗셈 끝나는 거예요. 세 자릿수 하면 이제 계산기 써야 되죠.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을 마지막으로 어, 연산을 하는 나눗셈은 다 끝난 거예요. 어, 육 다시 구는 이야기 수학 하나 더 하고요. 마무리할 건데요. 자, 어했던 어머니는 사칙연산 가감승제에서 나눗셈까지 모두 끝마쳤다는 거예요.